저기 멀리서 누가 흰 잠바 입고 오면 귀신 같지. 이게 진짜로 와 정말 전설의 고향을 찍었어요.
맞아요.
근데 박수!
진태현.
작은 테레비.
<laughs>
저기요, 피곤해요.
네.
우리 왜 일생이 피곤한지 모르겠어요.
그러게요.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네.
우리가 지난번 녹화 때도 그렇지만 제주도에 내려와 있어요. 벌써 제주도에 내려온 지도 일주일이 넘었고 전지훈련 때문에 내려왔죠.
겸사겸사. 일들이 많았잖아요.
지냈어요. 일들이 너무 많아요. 아 진짜 서울보다 더 바빠요.
<laughs> 저희 미르가 수술을 하게 됐습니다. 네. <laughs> 여기 와서 좀 부상이 있어서 병원에 갔더니 십자인대가 끊어져가지고 수술을 받게 됐어요.
저희가 제주도에서 미르 수술을 받네요.
별일이 다 있네요.
별일이 다 있습니다.
네.
자, 우리가 그래서 제주도에 와서 우리가 왜 왔냐면 2025년 또 달리기 열심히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아, 정말 지겹습니다.
네.
솔직히 저는 자진납세합니다. 저는 솔직히 나약한 자가 됐습니다.
자진납세를 왜요? 솔직히.
<laughs> 아니, 날씨가, 저는 여름에 더울 때는,
네, 맞아요. 네, 올려줍시다. 네.
아이고, 미르도 오죠. 미르는 아빠가.
어디까지 했죠?
아니, 여름에는 더울 때 힘들긴 했거든요. 근데 나가지긴 했어요.
그쵸?
그냥 이열치열이다. 땀 뻘뻘 흘리고 오면 되겠지.
이열치열. 그치.
근데 겨울에는 추우니까 침대 밖으로 나가기도 힘들고, 네, 옷을 입고 밖에 나가는 건 더 힘든 겁니다.
추우니까. 그치.
<laughs> 그래서 사실은 안 나가는 날이 많고, 그래서 봄에 대회들이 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렇지.
<laughs> 그냥 fun run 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여러분, 정말.
시은 씨는 지금 거의 반 정도는 포기했습니다.
<laughs> 포기라기보다는, 네, 운동량이 부족하죠.
근데 여러분, 시은 씨 여기 내려와서 열심히 뛰고 있어요. 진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하지만 여름맨 키로는 못 뛴다.
여름에 아무래도 입고 나가는 것도 거의 헐벗고 나가기 때문에 <laughs> 거의 안 입으니까.
네. 네, 겨울에는 왜 이렇게 챙겨 입을 게 많은지.
겨울에는 장갑 껴야지, 뭐 모자 써야지, 잠바 입어야지, 티백 입어야지, 긴 바지 입어야지, 양말 신어야지.
추우니까. 맞아. 그리고 뛰다 보면 더워서, 아, 이 옷을 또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되거든요.
또 벗으면 감기 걸리고. 네, 겨울에 러닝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
맞아요.
네.
제가 첫 겨울에 이제 제대로 훈련을 시작해 봤는데 굉장히 어렵다.
굉장히 어렵다.
네. 그래서 겨울에 훈련하시는 분들 정말 리스펙한다.
그렇지.
네.
겨울에 태어난.
태어난, 그건 우리 둘인데. <laughs> 네.
그러네. 시은 씨가 1월 6일, 저는 2월 15일.
네. 네.
네.
또 갑자기 생일 얘기 하니까 급조된 케이크 어떻게 된 건가요?
급조된 케이크는 스타벅스에서 산 거예요.
<laughs> 올해는 진짜 처음으로 초도 꽂지 않은 케이크를 맛보았는데요. 참 맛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도 제가 선물을 많이 줬으니까. 그러지 마십시다.
아, 네.
디스하지 마세요. 제가 선물 줬잖아요. 제가 비싼 모자 사줬잖아요.
그럽시다. 우리 달리기 얘기하고 있지 않았나요?
맞아요.
네.
뭐 아시다시피 여러분, 저는 거의 FM이에요. 저는 훈련을 빼먹지 않습니다.
정말 매일매일 승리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날씨가 지금 좋지 않거든요.
네.
저희가 내려와서 첫 번째 주는 날씨가 좋았는데 둘째 주부터는 날씨가 아주 괴팍합니다.
그리고 제주는 날씨가 따뜻한 대신에 바람이 정말 많이 붑니다.
맞아요.
그래서 한번 뛰어도 굉장히 체력 훈련한 느낌이에요. 네.
아, 그리고 여러분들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제주도에 이제 전지훈련을 오시거나 달리기를 하러 오시는 분들, 저희가 그동안 애월 운동장에서 뛰었어요. 시은 씨하고 저하고 애월 운동장이 이제 트랙만 있고 뻥 뚫려 있죠.
네네네, 맞아요. 그쵸. 네.
스타디움이라는 게 없습니까? 벽이 없어요. 벽이 뻥 뚫려 있잖아요. 바닷가 앞에.
네.
그래서 거기는 진짜 바닷바람이 엄청납니다.
아, 바람과 싸웁니다.
거기.
지금 새벽에 진짜 깜깜한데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근데 할 때 그렇죠. 겨울엔 해가 늦게 뜨니까 거기 가서도 열심히 뛰었단 말이야.
네네네.
근데 안 보이지, 바람 불지. 저기 멀리서 누가 흰 잠바 입고 오면 귀신같지.
<laughs>
이게 진짜로 와, 정말 전설의 고향을 찍었어요.
맞아요.
근데 제가 꿀팁을 하나 드리자면, 제주종합운동장이 애월 지역이나 제주 쪽에 계시는 분들은 너무 좋은 게, 제주종합운동장은 새벽에 불을 켜줍니다.
네.
거기 지금 전국에 있는 그 육상팀이 다 내려와 있어요.
네네네.
전지훈련 때문에.
네.
그것 때문에 켜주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제 생각에는. 왜냐면 그 옆에 애양운동장도 켜있고 테니스 코트도 다 켜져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시민들을 위해서 일찍부터 켜놓으시나 봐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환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제주도에 와서 달리기를 하실 분들, 바닷가라든지 그런 데 나가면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잘못하면 쓸려가. 바람에 바다로 쓸려갈 수 있으니까 제주 종합운동장 쪽에 가시면 운동할 데가 너무 많다 이거요.
맞아. 네. 네네네네.
이거요. 이거요.
이 말이요.
이 말이요. 또 하나 팁을 드리자면, 시은 씨하고 저하고 장거리를 벌써 몇 번 뛰었잖아요. 우리가 해변까지 뛰었습니다.
네네네.
애월 해변까지 뛰었는데 기가 막힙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뻐요. 아,
기가 막혀요. 저희 코스가 있는데 그 코스는 안 가르쳐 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예뻐서 저희만 뛸 거예요.
다 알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근데?
안 가르쳐 줄 거예요. 본 카페라고 있어요. 애월에. 본 카페에서 카페 모들까지 길이 거의 한 7km 정도 됩니다. 한 6.7km 정도 돼요. 6.5km 이렇게 되는데 조금 짧게 다락쉼터라고 있어요. 다락쉼터에서 저는 카페 모들까지 갑니다. 우리 둘은.
네네네네.
근데 거기가 한 6km 코스가 정도 돼요. 6km 정도.
네, 언덕이 좀 있죠?
어휴, 남산의 축소판입니다.
네.
여기가 해안도로라고 여러분 평평하지 않아요. 정말 경사가 심합니다. 애월 쪽은 특히.
네.
가다가 뭐 스타벅스도 있고 뭐 카페빈도 있고 뭐 이렇게 개방 화장실도 많고, 그래서 훈련하기 정말 좋거든요, 여러분.
네네네네.
그러니까 내려오셔서 애월 해변가
<laughs> 안 알려준다면서 다 알려줬나요?
다 알려줘야지. 우리가 또 정보를 함께 공유하는 사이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와서 내려와서 달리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가 이제 봄에 대회도 있고 해서 뭐 전지훈련 갔냐 했는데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이유가 있어요.
맞아. 네.
저희가 또 내려온 게 뭐.
네. 아, 근데 올해는 너무 빨리 대회가 있지 않아요? 어?
<laughs> 너무 빠르잖아요.
<laughs> 화났어요? 아니, 대회가 빠른데 왜 나한테 화를 내요?
아니, 훈련을 할 시간이 너무 많지 않잖아요.
네. 시은 씨 하나 알려줄까요?
뭐요?
우리 첫 대회가 한 달도 안 남았어요. 2월 9일입니다.
그냥 설렁설렁 뛸게요, 저는.
네. 설렁설렁 설렁설렁. 저희는 또 이제 첫 대회가 제주 MBC 마라톤 대회예요.
네, 맞아요.
네, 여러분들 몰랐죠? 매번 안 가르쳐줬지. 저희가 제주도 또 내려옵니다. 2월 달에. 2월 달에 내려와서 대회를 뛰려고 내려오죠.
네네네. 네.
네, 제주도에 내려오시면 그렇게 한번 훈련해 보시는 것도 좋고, 겨울 러닝은 여러분 진짜 안전이 최고예요. 그죠, 시은 씨?
맞아요. 정말.
왜냐면 해가 좀 늦게 뜨고 해가 또 일찍 져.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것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음. 그리고 겨울에는 진짜 몸도 충분히 많이 풀고 그리고 달리셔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주 좋은 얘기예요.
안 그러시면 정말 부상 오기 딱 좋잖아요.
딱 좋죠.
네, 몸이 굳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시은 씨하고 저하고 이번에 와가지고 연구를 좀 했습니다.
음.
달리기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꿀팁인데, 겨울철 러닝은 어떻게 하는 거냐.
음.
여러분들 잘 들어요. 추운 것보다 더운 게 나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아, 맞아. 맞아.
추운 것보다 더운 게 나아요. 그래서 많이 껴입으세요.
정말. 응.
진짜. 그리고 너무 많이 더우면 하나씩 하나씩 허리에 묶어. 아, 진짜로.
<laughs> 벗어서 하나씩 하나씩.
벗어서. 그리고 땀이 엄청 많이 났을 때는 벗지 마세요. 진짜 안 됩니다.
어,
그러니까 열이 올라오고 땀이 안 났을 때쯤 벗는 건 괜찮은데, 땀이 이미 젖었는데 벗으면 그냥 그대로 가요.
벗는 건, 감기야.
여러분들은. 갑니다. 저기 하늘로 가요.
네.
그러니까 절대 그런 짓을 하시면 안 되고, 웬만하면 장갑도 따뜻한 거 끼셔야 되고, 끼셔야 돼요.
음, 음. 아, 끼셔야 돼요. 네. 목이 올라오는 또 이너 입으시면 너무 좋고.
너무, 아, 그렇죠. 맞아요. 그런 거 좋고, 저는 마스크는 비추해요.
네.
마스크. 여러분, 마스크라면 이 김이라고 하지, 이 서리 김이 눈가리로 와요.
음, 음.
눈가리로 와서 여기가 다 얼어버립니다. 이 눈썹하고 여기가 다 얼어요. 그러니까 마스크는 저는 좀 별로고, 그냥 귀가 시렵고 여기가 차가워도 그냥 내놓고 뛰세요.
어.
우리 시은 씨도 너무 싫어하는데 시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진다.
네. 1, 2km 뛰면 이제 열감이 몸에 생기면서 조금 괜찮아집니다.
몸에. 맞아요.
네.
저희가 오늘도 이렇게 겨울철 러닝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나눠봤는데, 우리가 그 확정된 대회를 이제 뭐 알려드릴 텐데, 9일이죠.
9일이죠.
2월 9일부터 이제 우리가 첫 대회를 시작해서 2025년 또 건강하게 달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맞아요.
시작되는군요.
그래서 그리고 또 시간 내서 이렇게 따뜻한 데 와서 한번 뛰어보는 추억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뭐 가능하시다면, 네.
가능하신 분들은 와서 이렇게 전지훈련 장소 가면 선수들 뛰는 거 보면 막 후끈후끈해요.
아, 와, 정말 열심히들 달리시더라고요.
맞아요. 막 후끈후끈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가까운 동네 운동장 가셔서 좀 뛰시고 또 2025년 달리기 준비 잘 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음, 네. 그래도 영하로 내려가면 컨디션을 보시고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영하 12도에 13도에서도 뛰거든요. 저는 영하 6도부터는 나가지 마세요.
영하 5, 6도부터는.
저는 조금 아플 수 있다. 몸이. 그러니까 영하 5도까지는 우리가 합의하자고요.
네네네네.
하지만 영하 6도부터는 그냥 실내 운동하자.
네, 맞아.
실내. 우리는 아마추어고 우리는 또 가을에 뛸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
맞아. 그리고 부상이 오면 그 시즌 못 뛴다면서요.
아, 못 뛰어요, 못 뛰어요. 못 뛰어요. 못 뜁니다.
회복하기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게 오래 뛰어야 돼요.
네.
네.
네, 컨디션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저희는 2025년에도 나약한 인간들이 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제주도 전지훈련을 온 박시은 작은
진태현. 테레비!
귀여운 척하고 있어요.
토르 때문에 안 돼. 한 손밖에 없어.
여러분, 우리 미르의 수술을 기원해 주시고 우리 미르 수술 잘 시키고 또 저희가 또 다음 주에 또 알려드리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수술 잘 되기를, 네. 알려드릴게요. 네.
아무튼 1월달 모두 날씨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안녕.
안녕.